방금 경기를 못했으니까 좀 트레이닝을 빡세게 해야겠죠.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거 하나씩 더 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방금 같은 경우는 bucket up 했죠. 여기 다른 드릴에는 이번에는 또다시 El Rondo, 패싱이 안 좋으니까 El Rondo 훈련도 시키고, 또 뭐가 있냐, attacking scenario 이렇게 어려운 거 attacking scenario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시켜주고, defending도 하는 법 좀 가르쳐주고, 마지막으로는 어, set piece에서 이제 프리킥 차는 방법까지 해서 simulate all 전부 다 이렇게 돌려버립니다. 그래서 auto training이 될 수 있게끔 해서 이승우의 이제 등급을 올릴 수 있는 훈련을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훈련이 끝났으니까 다음 경기를 하기 위해서 또 advance 한번 가보. 그래서 베로나가 어쨌든 간에 컵 경기를 이긴 지 꽤 됐기 때문에 어 제가 한번 이 두 번째 경기랑 세 번째 경기를 한번 잡아서 이승우로 제가 이 컵부터, 프리시즌 컵부터 한번 우승시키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 이게 바로 이제 프리킥 장면이죠. 프리킥 연습을 하는 훈련인데 아, 굉장히 지금 못 차고 있죠. 제가 사실상 피파에서 프리킥을 좀 못 차요. 프리킥 잘 차는 편은 아니라서 그 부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보면 팀에 대한 소개는 꽤나 한 것 같아요. 뭐 이 팀의 스테디움이 어디고, 팀이 어, 몇 년도에 만들어졌고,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이 팀을 거쳐간 유명한 선수들이 누구누구 있었고, 이런 걸 말씀드렸으니까 이제는 뭔가 팀에 대한 것보다는 이 팀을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이승우를 데려온 감독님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또 요걸 보시면 좀 더, 아, 감독님이 이런 분이었구나, 이승우를 감독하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니까 아, 이런 사람에겐 이런 걸 배울 수 있겠구나, 약간 이런 점들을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Stage of this competition. Well, we see some fireworks in this competition, and uh, Transition work. Yeah, I think you can work finishes. I think it just depends on the attitude of the players and uh,
이렇게 이 대일 주고받는 거 아주 중요하죠. 또 뺏겼어요. 근데 이게 자꾸 뺏기면 안 되는데 너무 뺏기고 있네요, 제가 지금.
So, Alan, four four two? Yeah, I think it looks that way, Martin. Yes, it's the conventional shape. It's the one that the manager prefers.
아, 이런 거 좋아요. 우리 풀백 좋아요.
Well, it will be a throw-in.
좋아요. 이런 거는 톱으로 접어주고, 아, 너무 티나게 접었어, 이승우가.
Around him, that's good screening of the football.
방금 태클을 제가 자꾸 했는데 태클을 타이밍 안 좋겠다고 자꾸 위에서 bad timing이라고 뜨면서 욕을 먹고 있는데, 이런 거 좋아요. 킨 연결, 아, 이거 봐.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저 같이 지금 스트라이커로 뛰고 있는 저 킨 선수가 너무 못하고 있어요. 아, 저 선수가 저렇게 못하니까 제가 잘할 수가 없죠. 스트라이커가 받쳐주지 못하면 윙어는 잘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우선 감독님의 성함은 Fabio 페치아예요. Fabio 페치아.
Quickly. He didn't miss
이분은 이탈리아에서 태어나셨고 생년월일은 천구백칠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생이세요.
Pazzini.
스루패스 받는다. 아, 그렇죠. 이런 공중 스루패스 받는 거 중요하고요. 컨트롤 아주 좋았고, 꺾었다가 다시 한번 꺾어서, 아, 아울렐리오네. 아, 뺏겼어요. 이런 걸 딱 성공했어야 되는데, 아, 아쉬웠어요.
Physical power to
네, 그래서 이분은 이탈리아에 있는 포르미아라는 지역에서 태어났어요. 그 포르미아라는 지역은 어, 여러분들이 알기 쉬운 지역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나폴리, 나폴리 지역에 있으며 인구는 이천십일 년 기준으로 삼만 육천삼백삼십일 명이 네, 기록이 되어 있네요. 이천십일 년도 기준이니까 어, 제가 여기서 요즘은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pread it out here. Has to get it away.
제가 이거를 이제 방송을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많은 정보를 찾아봤는데 이 정보들 중에 혹시나 제가 틀린 정보를 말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고 하면 거침없이 댓글에 남겨주셔서 어, 그 정보를 correct 해주셔서 어, 저희 저만, 저뿐만이 아니라 같이 보시는 가족분들도 더 좋은 정보를 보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Moving forward with some danger to the opposition now they're here. Celis.
제가 베로나, 아,
Goal! Well, almost
실점을 하면서 지금 또 끌려가는데 평점 사 점 이 점을 받고 있어요 지금.
just waiting to open up
아, 이거 굉장히 심각한데 여러분 이번 판은 지금 제가 감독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승우 평점 조금만 올리고 다시 한번 제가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one nil here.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좋아요. 이럴 때 한번 길게 쳐줘야죠.
Move.
쳐주고 크로스!
It's a good cross.
아, 이런 거 잘라 들어가면서 먹어야지. 스트라이커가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이 Fabio 페치아 감독님 자체는 현역으로 뛰셨었어요. 그러니까 어, 선수 출신의 감독이고 현역 시절 엄청나게 화려한 커리어를 보내셨던 감독님이에요.
So we'll restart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알만한 팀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이렇게 오버래핑 나갈 때는 패스를 줘야 돼요. 이런 거 안 주면은 욕먹어요. 가끔 우리 흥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런 거 패스 안 줘서 욕먹을 때 많죠. 이런 거 크로스 올려주면서 자연스럽게 코너킥 얻어갑니다. 이런 거 좋아요. 윙어가 코너킥 얻어주면 굉장히 좋죠. 이런 것도 짧은 코너를 받아서 제가 관심을 끌고 끌고 나가다가 풀백에 딱 줘서 크로스 올릴 수 있게끔.
short with the corner. Shots on here.
오! 슈팅까지 하면서 평점 오 점 구 점까지 올리고 있는 이승우입니다. 이번에는 여기서, 여기서 한번 받아볼게요. 아, 이거 뭔가요 저거 코너킥.
Strange corner, allowing a defender to clear.
그래서 우선 이 감독님 자체는 아벨리노라는 팀에서 데뷔를 하셨어요. 예. 그래서 그 팀에서 데뷔를 해서 옮겨간 팀이 나폴리, 유벤투스, 삼프도리아, 토리노, 볼로그나, 코모 등등 엄청나게 많은 팀을 왔다 갔다 하셨는데
Dangerous.
어떻게 보면 지금 시대로 보면 약간 저메인 데포 같이 journeyman이에요. Journeyman. 한 팀에 소속되어서 one club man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팀을 자주 옮겨 다니면서 예, 커리어를 쌓아가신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어, 이탈리아 사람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국대를 뛰었는지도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어, 성인 대표팀까지 뽑혔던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성인 대표팀까지 간 적은 없는데 반대로 이제 이십일 세 대표팀이랑 올림픽 대표팀에는 뽑힌 적이 있는데 어!
It's on!
아, 이게 역시 말을 하면서 게임을 하려니까 동시에 하는 게 굉장히 어렵네요, 여러분. 지금 벌써 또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데 이 컵을 우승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다가는 뭐 컵 우승은커녕 이러다가는 이승우 그냥 주전 자리도 못 잡겠는데요.
Was missed by the goalkeeper. Easy as you like. Doesn't it? I can tell you, you have to be to convert it. And they've got a chance in this part of the pitch.
그럼 제가 집중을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탈리아 국대 얘기까지 지금 했는데 그 얘기는 요 경기 지금 전반전 끝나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좀 게임에 집중을 좀 해야겠어요. 너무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도 게임 컨텐츠인데 게임을 이렇게 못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Anticipated the direction of the pass to intervene.
아, 방금 태클링 좋았다고 말하죠. 그래서 왼쪽 윙에 현재는 좀 벌려 있어줘야 돼요. 가장 기본 중 기본이 뭐냐면 윙어는 우선 이렇게 사이드라인에 좀 벌려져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벌려서 공을 받을 준비를 해야 되고, 쟨 뭐하니? 아, 우리 미드필더랑 센터백이 이렇게밖에 축구를 못하니까.
The pass wasn't quite right, was it? It was too strong.
저는 지금 공을 달라고도 말 안 했는데 지금 저런 식으로 그냥 막 차는 거 보세요. 수비도 없는데.
Rincon.
이러니 지지 이 팀이.
They could pose some danger now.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minutes of added time.
요 정도만 수비가 다 해주면 충분합니다.
Hurtado.
굉장히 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아, 좀 스트레스 받는데.
Hurtado.
막아야죠. 나와야죠 수비수.
Deep defending here, but he's got the ball.
아, 좋아요. 아, 저런 걸 막고 나서 왜 저렇게 뻥 차는지 몰라. 축구선수라는 사람이 좀 지켜야지 공을. 예, 전반전이 끝났는데 어, 이탈리아에서는 이십일 세 팀 뭐 이런 팀도 대표했었고 올림픽 팀도 대표를 했는데 어, 그 팀에서 이 선수가 이제 이천, 아, 아니야, 이거 얘기하면 안 되겠다.
Here we go into the second half of this second match in the group stage.
예, 이태리 그래서 이십일 세에서 올림픽 대표랑 이십일 세 대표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천구백구십육 년에 Under twenty-one European Championship 대회를 이태리가 우승한 적이 있어요.
Second half. Here's a chance.
그래서 그때 당시에 우승 멤버이기도 합니다, 이 감독님이. 그래서 이 감독님의 이제 매력이나 이 선수가 정말 이 감독님이 어떤 유형의 선수였는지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자고 하면, 일단 키는 백칠십일 센티미터의 단신이에요.
To the tackle.
그러니까 그렇게 키가 컸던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승우 선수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약간 해볼 수 있고요.
Alongside. Position until that defender very promptly and decisively.
어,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미드필더랑 윙을 뛰었던 분이에요. 그래서 미드필더랑 윙을 뛰었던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이승우가 현재 뛰고 있는 왼쪽 윙 혹은 가끔가다 공미로도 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승우를 좀 더 잘 이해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Rincon. Analysis, though, whether that will change the I'm not sure. Anyway, the replay here shows he's got
뭐 어디다 차니 쟤는 킥을. 어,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지금 나한테 넣어줘 킨!
scoring
그렇죠. 공중 스루볼로 달라 그랬죠. 이런 거 길게 딱 쳐서 들어오는 파찌니 보고 크로스 올려주면, 아, 이런 거 좋아.
Keeper goes.
이런 크로스 좋습니다. 골키퍼에 한번 붙여주면서 경쟁을 한번 붙여주는 크로스 아주 좋아요.
A good control under pressure.
이런 거 뺏어줘야, 이런 거 뺏어줘야죠. 이런 거, 이런 거 같이 쌈 싸서 뺏어야 되는데, 아, 좋아. 방금 같은 경우 제가 수비가 되면 굉장히 잘해줬죠.
News about, isn't there, about Daniel Sturridge. What do you make of the Speculation.
그래서 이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오른발잡이였어요. 그 전형적인 오른발잡이였고, 포지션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왼쪽 윙이라든지 혹은 아니 중앙 미드필더라든지 뭐 윙도 자주 봤었는데, 미드필더 자리 어디에 놓든지 간에 정말 완벽하게 소화를 해도 하, 완벽하게 소화를 하셨던 분이에요.
As well. Left. Back again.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었고, 어, 이것도 위험합니다.
Now here's a chance to get at the opposition.
좋아요. 이거 커팅 방금 좋았죠.
Anticipate where that pass was going.
어, 공 달라고 제가 좀 외쳐보겠습니다.
He looked in and he's diffused the danger.
이 선수의 장점이 뭐였냐면 우선 시야가 굉장히 좋았어요. 시야가 굉장히 좋았고 롱패스 능력이라든지 뭐 이런 게 아주 좋았다라고 하고, 스피드, 스피드도 좋았는데 그냥 스피드가 좋았던 게 아니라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스피드가 굉장히 좋았다 그래요.
Takes his lead in the game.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승우랑 조금 많이 비슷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승우가 막 시야가 엄청나게 좋고 롱패스가 엄청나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스피드를 살리는 면에 있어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 감독님이 이런 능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팀에서 사랑받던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바로 공간, 비어있는 공간으로 나와서 공을 받는 걸 굉장히 잘했고, 본인을 누군가 마킹하고 있으면 그 마킹하고 있는 선수를 뛰어내서 그 공을 받는 능력이 아주 좋았다라고 해요.
Stretch the opposition using the wider areas here. Hurtado.
그래서 그것들을 약간 카운터 어택을 하거나 요럴 때 그 능력을 굉장히 잘 살려서 어, 이쁨을 많이 받았다라고 하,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떻게 보면 이승우가 현재 우리나라 국가대표도 카운터 어택 전술을 쓰고 있고, 예, 이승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카운터 어택이 굉장히 유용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장점들, 감독님이 선수 때 잘했던 장점들을 좀 물려받는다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고 있습니다.
Pass. Really, intention of the pass. With the challenge.
아, 근데 지금 팀이 너무 못하니까 이승우가 공을 뭐 받아서 패스 연결해 줘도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Guillermo Celis. Return pass.
근데 이거는 불평밖에 안 되죠. 이렇게 공 직접 뺏어내서 카운터 어택을 시작하면 되죠. 제가
Referee And it's a referee decides to board.
내가 들고 나간다고. 이런 거 근데 연결을 해줘. 제가 연결을 지금 스트라이커한테 계속 해주는데 이렇게 스트라이커가 연결했을 때 스트라이커가 이 볼을 못 지켜주면 굉장히 답답합니다.
These days, going off your feet like that is running the risk of the referee taking serious action. Well, he's dived in. It's a very
그래서 이승우가 막 많은 여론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승우가 뭐 국가대표에 뽑혀서 러시아 월드컵에 가야 되지 않냐 뭐 이런 말부터 시작해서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선 감독님으로부터 좀 그런 요소들을 배워서 어떻게 보면 아 어떻게 보면 그런 요소를 배워서 점점 주전으로 나오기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
Shots on!
그 주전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스텝, 스탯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 공격 포인트라든지 뭐 이런 걸 좀 올리기 시작해야지만 아무래도 우리나라 국가대표에서 좀 뽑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왜 그렇게 집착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신체적인 조건이나 피지컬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게 우리나라이기도 하고, 이승우가 경기 뛰는 거 보면 와, 왜 이렇게 조그매 보이냐, 너무 작다, 어린아이가 뛰는 것 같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라도 좀 더
And he's knocked it out of play, the defender. Try and do it with came in with a challenge.
이승우가 주전으로 좀 많이 나와주고 경기장에서 스탯을 좀 올리기 시작하면
We start with a throw.
<coughs> 내년 후반기에 이제 그렇게 해준다면 충분히 대표팀에 착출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Zuculini. Turnover there that we didn't expect.
잠시만요. 어쨌든 간에 지금 저희 팀이 밀리기 시작하면서 저를 스트라이커로 감독님이 넣어주셨네요.
Here they are on the attack.
사 사 이에서 스트라이커로 넣어주셨어요. 아니네요. 포메이션이 지금 사 이 사로 바뀌었네요. 지금 이 경기 지면은 말짱 깡이기 때문에, 때문에 총공격으로 지금 바꾼 걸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저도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ut that out well by
아, 펠로피냐 딱 시전했죠. 아, 근데 연기 실패했습니다.
Martins. Could be dangerous. Trying to get to the cross. Pazzini.
아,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번 경기 제가 너무 못하고 있어서 네, 좀 잘 집중을 해서 한번 성공해내도록 하겠습니다.
Romolo. Zuculini.
이런, 이런 사이사이에서 공을 받아서 스트라이커는 이런 걸 연계 딱 해주는 게 중요하죠.
Two minutes of added time.
오케이, 페널티킥 얻어냈어요, 이승우. 제가 페널티킥 하나 얻어냈습니다. 이거 제가 차고 싶은데 과연 제가 차게 해줄까요?
Penalty.
제가 얻어냈으니까 제가 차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공을 연결해주면 저는 이렇게 잘할 수 있습니다. 지금 페널티킥까지 딱 얻어내는 이승우인데 과연 페널티킥, 아, 페널티킥 제가 못 차네요. 패스해줘, 패스해줘, 뛰어들어갈게, 패스를 해줘.
Saved by the goalkeeper.
와, 또 심지어 그걸 못 넣어. 진짜 미쳐버리겠다, 베로나.
Dealt with the problem.
아, 이러니까 지금 강등권에 있는 겁니다, 베로나가. 여러분. 예? 제가 잘하면 뭐합니까? 이렇게 지금 못하는데.
Well, we've given you the scoreline, the bottom line.
네, 그래서 이 감독님이라고 치면 에, 어떻게 보면 선수 생활에 대한 부분들이나 어떤 매력을 가졌는지 제가 좀 설명을 했는데, 이 감독님이 우승 경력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승 경력은 유벤투스와 세리아에를 우승해봤고 슈퍼코파 이탈리아나를 우승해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두 번이나 이렇게 우승을 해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유로피안 챔피언십 이십일 세를 우승을 했었죠. 어, 지금 어차피 이거 마지막 경기인데 friendly 뛰나 마나예요. 왜냐면 어차피 졌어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이 경기 심으로 넘기겠습니다.